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자기소개 한번 해줄래요?
저는 중학교 1학년 두경민입니다.
어디 학교죠?
율곡중.
경민이 목소리 원래 좀 작아요?
아니, 근데 어색해서.
아, 어색해서. <laughs> 어떻게 하면 좀 어색함이 없어질까요?
원래 형을 데려왔으면은.
형이 누구죠?
강민이 형이요.
강민. 지금 같이 있어요 그러면?
집에요? 뭐 공부하러 간다고 하긴 했는데
예, 경민이 이거 출연한다고 했을 때 마음이 좀 어땠어요?
그냥 출연하구나 싶었어요.
아무 생각 없었나요?
네.
이거 영상 올라왔던 거 다른 거 봤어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모르겠어요.
사실 요즘 청소년들한테 본인의 생각을 묻고 그 생각을 듣는 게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그렇죠.
근황 토크 한번 해줄래요? 요즘 근황 어떻게 지내요?
그냥 평범하게 지내요.
요즘 우리 중학생들한테 평범하게가 뭐죠?
학교 가고 학원 가고.
학교 가고 학원 가고 특별한 게 없네 진짜. 무슨 학원 다녀요?
영어 학원이요.
지금 뭐 하다가 왔어요?
게임하다 왔어요.
컴퓨터 게임 뭐예요?
이렇게 떨어요.
뭐예요 게임?
뭐예요?
발로란트요.
특별하게 지내고 싶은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딱히 꿈은 없어요.
딱히 아, 그럼 하기 싫은 건?
공부요.
경민이 근데 노래 잘하잖아요.
하하하.
무슨 노래 잘해요?
봄세대 예배 때.
저도 본 적 있어요.
그쵸.
수요기도회 때도.
열심히 은혜롭게 잘하더라고요.
아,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오가겠나이까.
하더라고요.
네. 찬양 좋아해요?
좋아하긴 한데 형이 옆에서 예배 드리면 시끄럽다고 조용히 하래요. 그래서 옆에 앉지 말래요.
좋아하는 찬양이 있나요 그러면?
딱히 없어요.
딱히 없.
안 가리고 다 좋아한다.
무슨 아이스크림 좋아해요?
초코맛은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 마트를 가도 되고 베라를 가도 되고 경민이 가고 싶은데.
베라요.
오케이.
오케이, 베라. 무슨 생각 제일 많이 해요 요즘에?
그냥 다 생각하긴 하는데.
요즘 중1의 어떤 세계관. 원래 우연쌤이 보통 찍거든요. 특별히 하일쌤이 같이 왔어요. 평소 하일쌤에 대한 생각, 쌤 이런 분이구나.
운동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신다. 경민이 좋아하는 거 뭐 있어요? 운동?
그냥 다 좋아해요. 그냥.
경민 장래희망 있나요?
지금은 아직 없어요.
학교에서 막 써내라 하지 않아?
그러면 뭐 억지로라도 만들어내요.
선생님 뭐 이런 거?
과학자.
국회의원 이런 것도 많이 쓰고 대통령은 꼭 한번 쓰던데.
공무원.
의사, 과학자. 그러면 경민이 이제 청소년에서 올라온 게 6개월 된 거죠. 이제 어린이 교회에 있을 때랑 청소년 교회에 있을 때랑 가장 큰 차이점.
수업이 길다.
수업이 길다. <laughs>
교회의 차이 아니에요?
저는 그냥 그렇게 질문했는데.
<laughs> 혹시 교회에서의 차이는 있나요?
교회에서 청소년 교회, 어린이 교회.
교회에서 차이.
그것도 말씀이 길다.
<laughs> 장점이네.
설교가 어렵나요 혹시?
아니요.
중1들이 어렵지 않다 하면. 그 우리 교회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우리 경민이는 모태신앙인가요?
네.
나도 모르게 님에 의해서 교회를 나오게 된.
근데 형은 아니에요.
어?
신앙이어서 좋은 점 있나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단점.
단점도 없는 것 같아요.
아오, 아이.
아, 그냥 그렇다. 교회 다녀서 좋은 점 혹시 딱히 없나요?
계속 믿으면 천국 가니까.
오, 꿰뚫려.
혹시 경민이 그러면 만약에 오늘 밤이라도 이 세상을 떠난다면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나요?
네.
그 이유가 뭐죠?
하나님을 믿으니까.
와, 야, 거의 에이스네 진짜.
오, 역시.
역시 이게 모태신앙과는 달라요.
아, 뭐
예, 앨범이기 때문에.
모태신앙이시.
예, 그렇죠.
신앙 장점.
모태신앙은 막 크게 엇나가진 않습니다.
아,
웬만하면 엇나가면 아예 엇나가고, 보통의 경우에 크게 엇나가지 않아요.
그 제 주변에 근데 목사님 아들이었던 친구들이 엇나간 친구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네. 아, 목사님 아들이 조금 뭐 아니면 도 <laughs> 경향이 좀 있기 때문에.
아, 우리 하율이 큰일 났네요.
<laughs>
경민이가 또 믿음의 고백을 하니까 뿌듯합니다.
아우, 잘 컸네요.
경민이 어떻게 요즘 기도 좀 하나요?
네.
무슨 기도해요 요즘? 제일 많이 하는 기도?
식기도요.
<laughs> 식기도 중요하죠.
식기도. 아, 중요하지, 중요하지.
혹시 학교에서도 혹시 하나요? 식기도?
네. 하긴 하는데 계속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사실 기도한다는 것 자체가 고등학교 때 교회 다니면서 부끄럽더라고요, 형이.
네. 그쵸, 그렇지.
애들 자꾸 놀리고 하니까.
우연쌤은 지금도 부끄러워서 숟가락을 떨어뜨리고 잠깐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기도를 한다는 것만 자체도 대단한 용기예요, 사실은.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 경민이 친구들은 경민이가 예수님 믿고 교회 다니는 거 많이 알겠네요?
네. 근데 얘기하긴 했는데 까먹었을 수도 있어요.
잠깐, 중1 되면 이제 학교가 몇 시에 끝나죠?
3시 10분.
그리고 바로 영어학원 갔다가
월, 수, 금인데 월요일하고 금요일은 방 가고 있고 수요일만 빨리 끝나요.
오늘은 안 갔겠네. 그러면
취미가 혹시 뭐예요?
딱히 없어요.
가끔 게임하고 요 정도 운동 조금 두루두루 하고.
발로란트 해봤어요?
옛날에 오버워치
옛날에 저 레인보우 식스. 죄송합니다.
저 오버워치 한 조 좀 해요.
했었어요?
네, 한 조요, 한 조.
아, 활쏘는 애. 환조하면은 약간 빌런들이 좀 있는데.
아, 한조 빌런. 빌런인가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조금 했다.
오, 괜찮게 했던 정도?
한조 하면 핫도리 한조밖에 모르겠는데. 아, 확실히 또 관심사 딱 얘기하니까 바로 나오네요.
그치, 그치, 그치. 예, 오버워치.
오버워치 이렇게. 게임에 많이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보통은 친구들끼리 모이면 무슨 얘기를 보통 하죠? 하고 농담치고 이 정도.
게임하고
보통 그럼 친구들이랑 이제 모여서 놀러 가면 PC방 가나? 뭐 하고 놀아요?
그래도 뭐 친구 집에서 논다든지
그러게 좀 궁금하다. 뭐 진짜 뭐하고 놀지? 어릴 때는 PC방 가거나 노래방 가거나 요 정도였거든. 모여서 뭐하고 놀아요 그러면?
그냥 친구 집에서 놀아요. 핸드폰으로 애들이 하고.
아,
그거 그냥 집에서 해도 되잖아요.
그래도 모여서 하면 더 재밌으니까.
맞아, 모여서 하면 재밌지.
아, 그렇지, 그렇지. 모여서 하면 또 얘기하면서. 경민이 혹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해산물은 근데 미더덕도 해산물이죠.
그쵸? 미더덕 좋아해요?
싫어하는 건 진짜 싫어하는데 좋아하는 건 진짜 좋아해요.
미더덕은 안 좋아하고 오만둥이?
오만둥이랑 미더덕이랑 다른 거 아닙니까?
다른 거죠. 저희가 먹는 거는 이제 오만둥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좋아하는 건 뭐 있어요?
먹을?
그 대게 같은 거.
대게.
오, 되게 맛있지.
오, 비싼 거. 대게 되게 맛있잖아요. 최근에 대게 먹었어요? <laughs> 미소 지어졌어. <laughs> 약간 이런 개그 좋아해요?
<laughs>
그래도 근데 그래도 치면은 반응은 해줘요.
아, 그래. 대게 되게 좋아한다. 약간 이런 거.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우리 경민이랑 대게를 한번 먹으러 가야 되겠는데.
그렇네. 또 근데 환희도 또 조개구이 좋아하잖아요. 경민이도 대게.
아, 여러분 잠깐 소식 전해드리면 도 우리 환희가 이번에도 조개구이를 못 먹게 됐습니다.
일부러 근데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또 형편을 생각해서 조개구이 또 너무 사주실까봐.
아, 그렇게 배려한 마음이라면 너무 감사한데 너무 배려를 많이 해갖고 지금 이렇게 배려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배려하는 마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네.
지난번 환희편 봤어요?
봤죠, 봤죠.
거기 댓글도 달렸어요. 조개구이 해서 자기가 하겠다.
또 이 후원이 들어왔나요?
저 누군지 모르겠네.
장정?
창이라고 돼 있던데.
<laughs> 창, 후원까지.
예. 가면 됩니다. 우리 환희 또 시험이 언제일지 모르겠는데 잘 봤으면 좋겠고.
그렇네. 요즘에 개인적인 목표가 없을까요?
네.
<laughs>
청소년들이 이게 좀 뭘 위해 살아가냐? 아, 관심사도 그냥 그렇고 뭘 얘기해야 돼. 근데 경민이 친구들도 약간 그래요?
그런 것 같아요.
진지하게 막 친구들 그런 친구 없어요? 난 나중에 이거 할 거야.
혹시 경민이는 연애 이런 것도 관심 없나요?
아니.
연애는 커서 하면 돼.
중3 정도?
성인은 돼.
마음에 드는 여학생도 없어요, 그럼?
없어요.
아, 방송에 안 내보낼 테니까 진짜로. 그러면 아, 얘 좀 예쁘다 이런 거 있어요?
아니요.
예쁜 연예인.
이상형 있어요?
아이유요?
아이유?
아이유!
<laughs> 지금 미소가.
아이유. 오케이, 아이유. 아이유 왜 좋아요? 예뻐서?
네.
아이유가 예쁜가요?
예쁘죠, 아이유.
아, 그런가?
저도 중3 때 아이유 팬이었었거든요. 만능이니까 연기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맞네. 아이유 노래 중에 제일 좋은 노래 추천해준다면?
노래는 잘 안 봐서.
얼굴만 보고?
맞나요?
아이유 노래 좋은 거 많죠.
군대 있을 때 그거 들었어갖고 그 있지만 이게 아, 너랑 나, 너랑 나.
좋은 날. 그건 너랑 나. 네.
경민이 혹시 이런 고민 나에게 있어서 진짜 진지하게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건 좀 어렵다, 또는 내 삶에서 이건 좀 내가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선택해야 되는 그런 순간들, 그런 거 있었어요?
아니요.
막 공부하는 게 힘들거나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싶은데 친구들이랑 뭔가 관계가 안 좋아졌다거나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건 없는.
공부도 잘 되고
할 만큼 하고.
공부는 잘은 못하는데,
별로 걱정은 없고 너무 좋네요.
네.
사실 중1이면 그럴만해요. 저도 제 중1 때 생각해보면
저는 중1 때,
중1 때 힙합 바지 입고 다녔어요.
저는 완전 쫄바지.
저 완전 통바지. 완전 다르네요.
세대가 완전히.
힙합 바지 입고 그때 애들이랑 이제 롯데월드 하고.
저는 근데 중1 때 너무 힘들었던 게 키가 너무 작아서 항상 놀림 당했어요.
경민이도 혹시 그런 콤플렉스 있어요? 하이쌤이 키가 작은 건데 뭐 없어요?
누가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혹시?
그렇네.
좋네요.
더할 나위가 없군요.
경민이 대게 말고 혹시 또 좋아하는 거 있어요?
산낙지.
산낙지?
산낙지!
아, 그러니까 해산물 좋아하는구나.
그리고 연어하고.
연어!
연어.
연어 구우면 맛없어요.
연어 회 좋아하고 생으로 먹는 거.
회.
육회.
쾌. 약간 날것을 좋아하는구나.
초밥은 다 좋아하는데 계란 초밥만 좀 그래요.
경민이랑 쿠쿠를 한번 가야겠네요. 쿠쿠 가봤어요?
네.
몇 개까지 먹어요? 초채 몇?
그런 건 안 세는데.
진짜 진정한 사실 파이터들은 안 세리고 먹거든요.
맞아요. 몇 접시? 몇 접시까지 대략?
한 접시 꽉 채우고
한 접시 꽉 채워서 한 접시?
그리고 딴 거 먹어요, 나머지.
아, 맞아.
아, 먹을 게 또 많기 때문에.
약간 쿠쿠 좀 아까운데요?
<laughs>
<laughs> 그러면 그냥 일반 초밥집 가서 10피스짜리 딱 먹어도 충분할 것 같네요.
그렇지. 경민아 축구 좋아해?
좋아하긴 한데 형이 하면 맨날 못한다고 해서 안 하고 싶어요.
그치, 막 못한다고 하면은 안 하고 싶지.
형이 또 못하면은 또 다시는 안 데리고 축구한다면서 매일 데려가려 해요.
경민이 그 시쯤 자요?
10시 반?
몇 시에 일어나요 그러면?
7시 반?
좋네요.
아, 이게 품따 그건가요?
자, 품따 디자인에서 요번에 나온 카드입니다. 말씀 카드, 응원 카드랑 엽서로 나왔어요. 자, 우리 경민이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뽑아줄래요? 혹시 없으면은 경민이가 듣고 싶은 응원의 말 또는 듣고 싶은 말 좀 있나요?
좀 보고 있어요.
헬스는 요즘 몇 시에 자요?
한 4시.
이 음악인이 사실 새벽에 좀 이렇게 악상이 떠오르고 4시에 자서 오전은 계속 자겠어요.
집중이 잘 돼서 한 10시 반이면은.
야, 그래도 6시간밖에 안 자네요.
이거 3개.
좋습니다. 3개나. 3개 어떤 거죠? 3개?
걱정 마, 다 지나갈 거야 하고
걱정 마, 다 지나갈 거야. 그리고
너를 믿어 너라면 할 수 있어.
오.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그 중에 하나만 또 고른다면?
이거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좋습니다. 혹시 이거 뽑은 이유가 있나요?
그냥 익숙해서.
그냥 사랑을 이제 많이 표현해 주시나요?
누가 엄마가?
네.
형은?
형도 해주긴 해요.
아빠는?
주는 것 같긴 한데.
보통 아빠들의 사랑을 느끼기가 쉽지 않아요. 저도 성인이 돼서야 아빠의 그 어떤 사랑을 좀 알았거든요.
아버지들이 수줍음이 많기 때문에 말을 못합니다. 사랑을 하지만, 엄청나게 사랑하지만.
경민이도 어떻게 사랑 표현을 좀 하나요?
네.
뭐라고 해요?
그냥 사랑한다 해요.
오, 좋네요. 아까 듣고 싶은 말 또 뭐 있었죠?
다 지나갈 거.
다 지나갈 거야. 아, 뭐 지나갔으면 하는 게 있어요 혹시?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요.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
그치, 그치. 그럴 수 있죠.
어, 왜요?
그냥 혼자 살고 싶어. 저 자유롭게 살고 싶어.
아, 이렇게.
아니, 청소년 때는 어른이 되고 싶고, 어른이 되면은 또 헤어지고 싶고.
맞아. 애들 되고 싶고. 맞아. 맞습니다. 벌써 독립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군요.
근데 독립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고 돈이 있어야 하려면 똑똑해야 되는데 제가 똑똑하지 않아서.
걱정이에요.
네.
힘들어서 그런 건 아니고? 그럼 다행이고. 그렇구나. 다 지나갈 거야.
그럼 하나 뭐였죠? 너를 믿어.
너를 믿어.
너라면 할 수 있어.
같이 좀 힘있게 경민이한테 한번 외쳐줄까요? 너를 믿어로 해줄까요?
좋습니다.
이거 제가 갖고 있어요?
그걸로? 그거 가져가면 돼. 선물이야. 별로야?
아니요.
경민아, 할게 늘.
빨리 지나가기를?
혹시 다음 차례 때 그냥 묻지 말고 저희 형 시켜줄 수 있나요?
왜 형 이야기 듣고 싶어? 왜 형 한번 물어볼게. 경민아, 목사님 뭐 기도해 줄 건 없을까?
네.
경민이 위해서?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딱 그러면 뭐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외쳐줄까? 하나 둘 셋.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미소 지어줬어. 아, 미소가 진짜 예쁘네.
보조개가 있네. 한번 보조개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보조개가 또 매력 또 포인트거든요.
이게 영상 보시는 분들이 촬영 몇 분이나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보통 1시간 넘게 합니다.
그렇죠.
쉽지 않죠. 경민이 지금 뭐 먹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무슨 맛 제일 좋아한다고요?
초코맛.
초코맛 아이스크림 하면은 제일 맛있는 게 있죠.
뭐죠?
구구.
오고.
크로스토 좋아해요?
뭔지 몰라요.
다음에는 목사님이랑 편의점 가서 구구 크로스토를 한번 먹어봅시다. 딱 그 코스가 나오네. 밥 먹고 코코 아이스크림 먹고 발로나 이제 게임 좀 하다가 집에 가면 되는 그런 코스.
발로란트. 그렇죠. 발로란트를 좀 해봐야겠다.
너 집에서 해? 그러면? 사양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 집 컴퓨터가 좀 좋아요. 근데 형이 갑자기 컴퓨터를 안 하려다가 갑자기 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저보고 많이 했으니까 비키래요.
사실 그게 동생의 어쩔 수 없는 또 저는 뭐 나오라 안 해도 그냥 형이 옆에 오면 몸이 반응했죠.
아.
컴퓨터에서 비켜서 TV 보고 있는데 형이 TV로 온다. 그래서 이렇게 또 TV에서 일어서서 이제 컴퓨터로 다시 가고. 그게 근데 동생입니다 사실은.
제 동생은 안 그러던데.
아, 그런가요?
이 영상 볼 청소년들이 있잖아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10대 청소년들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화이팅.
화이팅! 뭘 화이팅 하라는 거죠?
그냥 살아가는 거
그냥 사랑하는 거.
기죽지 말고.
기죽지 말고.
힘내자 이런 느낌.
기죽는 경우도 많고 하니까.
슈팅스타.
자, 그럼 경민이 수고했고, 경민이 또 교회에서 만나고 어려운 일 있거나 하면 목사님한테 알려주고 같이 기도할게.
네.
하이파이브 한번.
그러면.